극락왕생 발원문. 극락세계에 계시오며 중생을 이끌어 주시는 아미타 부처님께 귀의하옵고 그 세계에 가서나기를 발원하옵나니 자비하신 원력으로 굽어 살펴 주옵소서. 저희들이 네 가지 은혜 끼친 이와 삼계 중생들을 위하여 부처님의 위 없는 도를 이룩하려는 정성으로 아미타 부처님의 거룩하신 명호를 수지하여 극락세계에 가서나기를 원하나이다. 업장은 두텁고 복과 지혜 열사와 더러운 마음 물들기 쉽고 깨끗한 공덕 이루기 어렵기에 이제 부처님 앞에서 지극한 정성으로 예배하고 참회하나이다. 저희들이 끝없는 옛적부터 오늘에 이르도록 몸으로 입으로 또 마음으로 한량없이 지은 죄 한량없이 맺은 원수 모두 녹여버리옵고 오늘부터 서원 세워 나쁜 짓 멀리하여 다시 짓지 아니하고 보살도를 항상 닦아 물러나지 아니하며 정각을 이루어서 중생을 제도하려 하옵나니 아미타 부처님이시여 대자대비하신 원력으로 저를 증명하시며 저를 어여삐 여기시며 저를 가피하시사 삼매에서나 꿈속에서나 아미타 부처님의 거룩하신 상호를 배웠고 아미타불의 장엄하신 국토에 다니면서 아미타 부처님의 감로를 저에게 뿌려주시.